혹시 오디션 때도 댄스를 했나요? 춤을?
그러니까 제가 오디션 때 댄스를 췄어요. 근데 저는 춤에 자신 있어서 이제 오디션을 보려면 뽑히려고 이제 유혹을 하시, 하잖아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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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유혹하죠.
사장님. 제, 제가 중삼 때 나름 패기가 있어서 막 사장님, 사장님 눈빛에다가 막 이렇게 네, 사춘기 시작이었어요.
응. 사춘기 시작이었어요. 그렇죠? 예.
제, 제 눈빛을 막 발사했는데 춤을 췄어요.
예.
근데 모든 분들이 다 웃고 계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갔어요. 왜 웃고 계시지?
저희가 오늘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jin의 패기 넘치는 춤 어떤 건지 혹시 음악 준비된 거 있나요? 음악 주시죠. 음악이 없으면 우리가 음악을 만들면 됩니다. 박수를 빠르게, 빠르게. 오, 육, 칠, 팔, 왜, 아니, 혼자, 혼자 가야지. 왜 그러더래? 같이 죽자고. 같이 죽자고. 아이, 너무 귀여워요, 우리 jin.
네, 제가 이게 진짜 자신 있어서 <laughs> 댄싱머신 한 게 아니고요.